네, 우리 클리오 스테이 저희가 이렇게 처음으로 어, 화장품 광고를 하게 되었는데요. 새로 해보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정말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자, 얼굴도 붙여볼까? 완전 클로즈업 할게.
스테이 어, 이렇게 클리오와 어, Stray Kids 같이 함께 돼서 기대되고 너무 재밌고 클리오 많이 기대해주세요.
어, 전 아무래도 막내니까 순한 맛이 제일 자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매운맛으로 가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매운맛이 조금 더 잘 어울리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매운맛 컨셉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딱 봐도 사납게 생겼기 때문에.
지금 뭔가 이 나른한 분위기에 순한 맛이 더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순한 맛 최고!
하나를 꼽자면 매운맛 임팩트가 있는 것 같아요.
딱 벽에 기대가지고 입술을 딱 잡고.
자신이 보세요. 저는 옆태가 멋있기 때문에 삭! 화이팅!
아직 안 익숙한 것 같아요. 뭐 들고 찍는 게 잘 들어보겠습니다. 네.
순한 맛 사진을 찍을 때 이렇게 비눗방울을 보면서 이렇게 한 포즈가 있었는데 네, 그 사진이 나올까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네, 아무튼 기대 많이 해주세요. <laughs>
클리오 그 쿠션 이렇게 들고 찍는 사진이 제일 자신 있었던 것 같아요. 결과물 기대 많이 해주세요.
이렇게 편하게 앉고 이렇게 다리를 딱 세워서 이렇게 하는 것도 되게 편한 것 같습니다. 되게 좋아요.
어, 제가 살을 쫙 빼고 왔기 때문에 엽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춤 동작이라 생각하고서 그 자리에 딱 흔들림 없이 잘 하자 하고서 했습니다.
메이크업은 클리오.
클리오는
Confidence.
자신감, 자신감,
자신감,
자신감이지!
클리오!